아, 어느새 가을이 제 자리를 뒤로 물러주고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이 문턱 입동을 맞이해서 의정부 문화재단이 함께하는 백만 실험실 가슴으로 노래하는 애송시 발표회를 갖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애송시를 발표하신 모든 분들, 자신의 삶의 현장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하시다가 잠깐의 짬을 내서 또 공부를 하고 또 젊은 시절, 아니 어린 시절에 꿈꿨던 소녀, 소년의 문학 살리기 위해서 각자의 살고 계신 터전에서 특히 의정부 이 사회에서 함께한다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행복한 삶이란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묵묵히 이겨내는 성숙한 이런 마음들인 것 같아요. 가진 것이 많든 적든, 물질이 많든 적든, 진정으로 내가 좋아하는 일에, 즐거워하는 일에 함께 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행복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에 묵묵히 이겨내는 성숙한 지혜의 삶으로 애송시를 낭송하시는 주인공들에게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삶을 해탈한 깊은 내공이 있는 시인님들의 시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삶에 정서적으로 힐링이 되고 마음의 치유가 되는 시간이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노성야.